자, 시바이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자, 이제 불장이 찾아오고 어제 저녁과 새벽에 엄청난 변동성으로 인해 비트코인이 3% 이상 하락을 해서 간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신 분들도 굉장히 좀 많았을 것 같은데요. 현재 비트코인이 위아래로 4에서 5% 정도의 변동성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인데, 비트코인은 주식으로 봤을 때 코스피, 코스닥 같은 지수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4에서 5% 이상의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 알트코인들은 위아래 변동폭이 당연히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밤과 새벽에 나왔던 이러한 변동성은 고래들의 흔들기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장의 흐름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 새로 나온 이슈까지 하나하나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의 흐름부터 말씀드리자면 요동치는 비트코인, 어제 그만큼 위아래 변동성이 크게 나왔다라는 얘기고, 9만 달러에 육박하는 비트코인의 시총은 이제 한국 증시 시총을 넘어서고 있는 모습인데요. 거기다가 트럼프 당선 이후에 암호화폐 쪽에서 억만장자들의 재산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은 현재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제 비트코인이 3% 가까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신규 수요가 매도 물량을 다 받아내면서 지금은 양봉으로 전환을 했다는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상승세 지속에 대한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도 늦지 않았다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시바이누로 돌아와서 한번 보시면 여러분, 시바이누에는 스마트 고래가 있는데요. 이 시바이누가 어제 상승을 했을 때 이 스마트 고래가 100억 개의 시바이누를 매도를 했습니다. 고래가 보통 매도를 하게 되면 당연히 시바이누가 빠지겠죠. 당연히 100억 개의 시바이누를 매도하는데 빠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 본질을 보셔야 되는 게 100억 개 상당의 시바이누를 물론 수익을 실현했는데요. 하지만 이 고래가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의 전체 보유량은 100억 개가 아니고 무려 2조 5천억 개인 거예요. 아직 나머지 2조 5천억 개를 현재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시바이누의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고 앞으로 시바이누의 사상 최고가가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시바이누는 미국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되면 밈코인 쪽에서는 가장 빠르게 ETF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추가적으로 시바이누도 연말에 SHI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시바이누도 아직 상승이 가능한 모멘텀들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이제 스테이블 코인, ETF 출시, 고래들의 매집, 거기다가 소각 시스템까지 이런 여러가지의 상승 모멘텀은 아직 도지코인보다 상승폭이 좀 더디긴 하지만 한 번에 폭발시킬 수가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바로 시바이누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불장에서 시바이누의 코인의 상승만 기다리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번 주부터 이제 본격적인 코인 불장이 시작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눈 감고 짚어도 폭등하는 이런 불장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적중률 95%, 무려 95%입니다. 95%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정말 저 믿고 무조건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 이렇게 말해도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거래 내역입니다. 솔라, 도지코인, 페페 실제로도 아직까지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고요. 적중률 95% 매매 타점기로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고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 한번 편하게 직접 사용해 보시고 진짜 이 적중률 95%가 맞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싶지만 여기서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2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어차피 공짜로 가져가시는 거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